When I was in the army, my instructors would show up in my barracks room, and the first thing they would inspect was our bed. When 접속사로 쓰였고 I 주어, was 동사, in부터 army까지는 전치사 명사니까 묶어주시고 when절은 여기서 끝났고 다시 my instructors에서 instructors가 주어고 동사는 would show up까지 같이 볼게요. 얘도 show up 나타나다 일형식 동사고 in부터 room까지 묶어주고 그 다음 and가 또 다시 접속사 왔으면서 the first thing 주어고 다음 동사는 뒤에 있는 was가 될 거고 they부터 inspect가 앞에 있는 thing을 꾸며주는데 여기 inspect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이 말은 앞에 있는 thing이랑 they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됐다는 얘기고 다음 was 뒤에 our bed라고 돼 있으면 bed가 보어로 쓰였으니까 보어는 C죠, C. 보어로 쓰였으니까 이형식 동사 봐주면 되겠네요. 자, 내가 was in the army 어디 있었을 때? 군대에 있었을 때 라고 했고 내 instructors 교관들, 여기서 교관들로 나왔죠. 내 교관들이 would show up. 자, would는 조동사 뭐뭐 하곤 했다 라는 뜻으로 되어서 뒤에 show, would show up 합쳐서 나타나곤 했다. 해서 in my barracks room 나의 병영생활관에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리고 자, 여기서 끊어서 해석할게요. 그들 하면 이때 그들은 여기 교관들이죠. 그 교관들이 inspect 검사하곤 했던, 이때도 would가 뭐뭐 하곤 했던이니까 검사하곤 했던 첫 번째 것이 우리의 침대였다. 이렇게 돼요. 다시 내가 어디 있었을 때, 군대에 있었을 때, 내가 군대에 있었을 때 나의 교관들이 나타나곤 했다, 오곤 했다. 나의 병영생활관에. 그리고 그들이 조사하곤 한, 검사하곤 한 첫 번째 것은 우리의 침대였다. It was a simple task, but every morning we were required to make our bed to perfection. 자, it이 주어죠. 동사는 was고 이형식 동사죠. 뒤에 task가 보어로 왔으니까 but 접속사고요. 뒤에 다시 주어 동사 찾아야 되는데 every morning은 그 부사구니까 빼고 we가 주어고 were required가 동사인데 여기 지금 보면 뒤에 to 부정사가 와 있어요. 원래 required는 5형식 동사란 말이에요. 기본적인 일반적으로 5형식 동사로 쓰이는데 앞에 we가 여기 있던 목적어가 원래 여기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가면서 얘가 수동태가 되면서 목적격 보어만 남아있는 구조죠. 지금 to make가 목적격 보어였고요. 그 다음에 to perfection 여기 보면 전치사 to 뒤에 perfection 추상명사 와서 얘가 부사 역할을 해가지고 perfectly 이 의미로 쓰이는 거죠. 자, 그것은 단순한 일이었다. 이때 말하는 it이라는 거는 이거 침대 검사죠. 단순한 일이었다. 하지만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우리는 요구받았다. 뭐 하라고? 자, make one's bed 해가지고 make one's bed 해가지고 침대를 정리정돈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to perfect 했으니 perfection 했으니까는 완벽하게 라는 표현을 쓰여가지고 쭉 해석하면 그것은 침대는 단순한 일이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우리는 요구받았다. 뭐하라고? 침대 정돈하라고 완벽하게 라고 했어요. It seemed a little ridiculous at the time, but the wisdom of this simple act has been proven to me many times over. 자, 이때도 it이 주어죠. 동사는 seemed. Seemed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로 쓰이는 거고, 그 다음에 ridiculous가 보어죠. 여기가 형용사가 맞아야 되는데 여기 만약에 ridiculously 해가지고 부사가 와 있으면 틀린다, 안 된다. 그 다음에 at the time 묶어주면 되고 but 접속사 왔고요. 뒤에 다시 주어는 wisdom 얘가 주어죠. Of this simple act는 이렇게 꾸며줄 거니까 그 다음에 has been proven 이쪽 부분이 동사네요. 동사고 그 다음 prove라는 동사는 3단 변화가 prove, proved, proven인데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썼기 때문에 세 번째 거 썼고 prove는 증명하다인데 뒤에 사람이 오면은 꼭 전치사 to랑 같이 써서 prove to me 이렇게 써야 되고요. 그다음 many times over 라면 그냥 같이 해석할게요. 자, 그것은 좀 우스꽝스럽게 보였었다. seemed는 뭐뭐처럼 보이다니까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요거 완벽하게 침대를 정리하는 거죠. 그게 좀 우스꽝스러워 보였어요. 그 당시에는. 하지만 여기 뒤에서부터 해석할게요. 이 간단한 행동의 지혜가, 이 단순한 행동의 지혜가 나에게 증명해 주었다. 증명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지혜가 주어고 이게 증명을 지가 하는 게 아니라 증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를 꼭 써야 되고 나에게 증명되어졌는데 many times 여러 번 over 붙었으니까 거듭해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시간대를 볼게요. has been proven 해가지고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썼고 앞에는 과거를 썼단 말이에요. 이거 시간대가 왜 다르냐? 여기 보면은 처음에 시작하는 게 at the time 이래가지고 그 당시에 라는 말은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과거형을 쓰는 거고, 여기 뒤에 증명되어져 온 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증명해 오는 거고, 그래서 시간대가 지금 다릅니다. 그 다음 if you make your bed every morning, you will have accomplished the first task of the day 이랬어요. 자, if는 접속사로 쓰였고 you가 주어고 make가 동사고, 근데 make는 make one's bed 숙어 표현이라서 그냥 한 덩어리로 다 보세요. 다음 every morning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다음에 you 주어 will have accomplished 해가지고 또 동사, 이거는 미래 완료, 미래 현재 완료 같거든요. 일단 요거 좀 이따 같이 보시고 얘는 일단 3형식으로 쓰였고 the first task부터 여기가 이렇게 꾸며주셔서 해석을 하면 만약에 네가 정리정돈, 침대 정리를 한다면 매일 아침 너는 성취해 온 것일 것이다. 뭐를? 그날의 첫 번째 일을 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if절 뒤에는 여기에는 will을 못 쓴다라고 이렇게 배운단 말이에요. 왜? If는 조건의 부사절로 쓰이는 거고 얘가 미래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쓰면 쓸 필요 없어. 그래서 쓰지 마 라고 해가지고 you make your bed 라고 썼고 여기 will 쓰면 안 되고요. 뒤에는 will 들어간 거는 여기랑 문장이랑 관련 없죠. 다시 시작하는 문장이니까 미래를 나타낼 거면 will을 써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완료, 미래 현재 완료를 쓴 이유는 뒤에서 어떻게 한다? 이 일이 그때쯤이면 완료될 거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래 현재 완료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it will give you a small sense of pride and it will encourage you to do another task and another. 자, it이 주어고 will give가 동사인데 여기서는 사형식으로 쓰였죠. you가 간접 목적어고 a small sense of pride 부분이 직접 목적어 부분이고 그 다음 and가 접속사로 쓰여서 다시 뒤에 주어 it이고 will encourage가 동사인데 encourage도 대표적 오형식 동사죠. 그 다음에 you가 목적어고 to do가 목적격 보어로 쓰였고 another task and another 해가지고 이 do에 대한 목적어로 지금 뒤에 얘들이 붙은 거고요. 자, 그럼 해석을 해보자면 그것은 뭐 할 것이다? 줄 것이다. 너에게 자존감인데 small이니까 작은 자존감을 준대요. 자, 센스는 감각이고 pride는 자부심, 자존감 이렇게 되니까 합쳐서 자부심이니까 합쳐서 자존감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그것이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이다. 너에게 뭘 하도록? 또 다른 업무, 과업을 잇따라 and another이라고 했으면 또 다른 과업을 그리고 또 다른 과업을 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결국은 잇따라 또 다른 과업을 하도록 독려해 줄 것이다. 용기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 밑에 it이 가리키는 건 뭡니까? 그것이 너에게 작은 자존감을 준다는 건 앞에서 그 정리정돈을 완벽하게 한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그것이라고 하는 이 작은 자존감이 용기를 또 북돋아 줄 거고요.
그 다음 by the end of the day, that one task completed will have turned into many tasks completed. 자, by부터 전치사 부분이니까 여기 묶어주고 진짜 주어는 여기 뒤에 이제 task 부분이 주어가 될 거고 동사는 will have turned into를 같이 볼 거예요. 그 다음 completed는 task로 꾸미는 거고 뒤에 있는 many tasks 뒤에 있는 completed 앞에 있는 tasks로 꾸미는 거고. 그래서 여기 사이에는 which is, 여기 사이에는 which are 생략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that one task에서 that도 task를 꾸미는 거고 one도 task를 꾸미는 거라서 얘는 지시 형용사 that이 되겠죠. 우리 that은 하는 역할이 7가지, 8가지 그 정도 되기 때문에 다 어떤 역할 하는지 봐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한번 봤고요. 그 다음 by the end of the day 있으니까 그날 하루 끝날 쯤 이란 뜻이죠. 그날은 하루고 그날 끝날 때쯤이라고 해서 하루가 끝날 때쯤, by는 뭐뭐쯤이란 뜻이고 그 하나의 일인데 뒤에서 꾸며줬으니까 완수된 그 하나의 일이 뭐 해줄 것이다. 자, turn into 하면은 변하다 라는 뜻인데 우리가 turn A into B 구문이 있어요. 이때는 turn A into B가 turn이 이때는 삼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수동태로 쓸 수 있지만 얘는 turn into 자체가 그냥 한 덩어리로 쓰일 수 있어서 얘는 수동태를 쓸 필요가 없고 그냥 will have turn into 라고 쓰면 됩니다. 그냥 변화시킨다 라는 뜻이라서 그러면 완수된 그 하나의 일이 변화시킬 것이다. 뭐를? 많은, 여기 뒤에서 꾸미겠죠? 완수된 일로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if you can do little things right, you will never do the big things right 이라고 했어요. 자, if 접속사니까 묶고 그 네모 쳐주고 주어는 you고 동사는 can do 같이 봐줘야 되고 여기는 삼형식으로 쓰였겠죠. little things에서 things가 목적어고 right는 부사로 쓰였어요. 부사. 그 다음에 다시 you가 주어고 will never do가 동사고 삼형식으로 쓰였을 거고 things가 목적어고 여기도 right가 이제 부사로 쓰였겠죠. 자, 그럼 해석해보면 만약에 네가 할 수 없다면 작은 것들을 제대로, 이때 right는 제대로 라고 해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너는 절대로 할 수 없다. 큰 것들을 제대로 라고 얘기했어요. 자, 20번 문제는 주제 찾는 거였죠. 볼까요, 한번? 주장하는 바로 거기서 적절한 것을 찾는 건데 지금 보니까 맨 마지막 문장 If you can do little things right, you will never do the big things right. 이 부분이 주제문이었거든요. 그러면 주장문이었거든요. 그럼 마지막에 그러면 답은 몇 번입니까? 5번이네요. 큰 일을 잘 이루려면 작은 일부터 제대로 수행해야 한다 라고 그대로 전달되고 있죠, 지금. 그래서 답이 5번으로 마무리됩니다.